What's up 여러분, 투원입니다. 2013 E3에서 정식으로 게임 개발 중임을 유비소프트에서 많은 게이머에게 알림과 동시에 트레일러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2014년 5월 15일 더 디비전의 발매가 2015년으로 미뤄졌다고 하면서 유비소프트는 게임 엔진 개발은 거의 완성 수준이지만 미안하게도 게임 개발은 이제 시작됐다 라는 소식을 전합니다. 그 다음 2014 E3에서 쇼케이스가 열렸는데요. 하지만 2015년 5월 12일 게임이 2016년에 공개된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게임 도대체 얼마나 대단할까요? 미래의 어느 블랙 프라이데이, 뉴욕 맨하튼. 사람들은 항상 그랬듯이 다들 백화점에 모여서 쇼핑을 하는 도중 누군가 바이러스를 지폐 위에 삽입해다 은행에다가 배포를 해서 도시가 점점 무너지고 결국 5일째 안 돼 물과 식량이 바닥이 나고 미국 정부는 무너집니다. 사회는 혼돈과 무질서의 놀이터가 되고요. 주인공은 SHD, 즉 Strategic Homeland Division 혹은 더 디비전이라고 불리는 조직의 일원인데요. 분열된 사회를 다시 맞춰놓는 역할을 하는 군사 조직이며 절대 기밀이어 정부에 속해 있는 조직이 아닙니다. 특이하게도 이 조직의 멤버들은 보통 군사와 다르게 사회가 무너졌을 때를 대비해 혼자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훈련이 됩니다. 이 조직의 목표는 무질서 중에 나온 반란군을 없애고 또한 미국 정부의 직접적인 권한이 부여되어 수단을 안 가려서 사회를 재정비해야 됩니다. 플레이어는 게임 도중 뉴욕 경찰, 소방관, 구급대원, 주방위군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게임은 온갖 적들이 등장합니다. 탈옥자 집단, 폭력 집단, 사회를 자기 거로 만들어버리려는 비밀 군사 집단, 그리고 바이러스를 배포한 집단과 싸워야 합니다. 게임은 아주 전형적인 TPS, 제3인칭 슈팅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최대한 3가지 총과 각종 폭발물을 지니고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엄폐물 뒤에 숨어서 적들의 사격을 피할 수도 있고 또한 반대로 이용해 기습을 할 수도 있습니다. 게임을 진행하면 경험치와 게임 머니를 얻을 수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이 포인트를 이용해 캐릭터를 customize 할 수 있고 무기를 업그레이드하고 새로운 스킬을 배울 수 있습니다. 물론 미션을 완수해야만 얻을 수 있는 스킬들이 따로 있는데요. 예를 들면 레이더 설치, 힐링 수류탄이 있습니다. 게임은 시간을 따르는 날씨 시스템이 적용되었으며 플레이어와 적 AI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톰 클랜시 시리즈는 이미 1월에 레인보우 6를 출시했는데요. 굉장히 즐겨한 게임이고 게임은 FPS 게임이지만 다른 FPS 게임과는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더 디비전은 다른 TPS 게임과 다른 체험을 줄 수 있도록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드디어 2년 동안 기다린 게임이 3월 8일날 출시됩니다. 플레이어들은 지금 굉장히 높은 기대치를 가지고 있는데요. 과연 그 기대치를 뛰어넘을 수 있는 게임이 될까요? 아니면 그거에 만족을 못하는 게임이 될까요? 3월 8일부터 투원의 더 디비전 플레이 영상이 업로드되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아주 재밌는 더 디비전 플레이 영상이 올라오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